남동구청역 명도소송 절차 안내. 명도소송은 주거지나 상업용 부동산의 점유자가 법적 권한 없이 해당 장소를 사용하고 있을 때 소유자가 법적 절차를 통해 점유를 종료시키기 위해 제기하는 소송입니다. 이 절차는 대체로 몇 가지 단계로 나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점유자에게 퇴거를 요구하는 내용의 공식적인 통지를 보내는 것입니다. 이 통지에는 퇴거를 위한 합리적인 기간이 명시되어야 하며 이 기간 동안 점유자가 자발적으로 퇴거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명도소송을 제기하는 것입니다. 명도소송은 민사소송 절차를 따르며 점유자의 동의 없이 퇴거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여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. 세 번째 단계는 법원의 판결에 따라 명도명령을 받는 것입니다. 명도명령이 내려지면 법적 절차에 따라 강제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소송은 법적 절차와 문서 작업이 많이 수반되므로 전문적인 법률 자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명도소송을 진행하기 전 반드시 관련 법률과 절차를 충분히 이해하고 법원에 제출해야 할 서류들을 정확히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